엄마들 난리난 고농축 캡슐 세제 BEST 3. 요즘 바빠서 빨래 걱정은 정말 골치 아픈 문제죠. 그런데 맘스럽 울트라 캡슐 세제는 이런 고민을 완전히 해결해줘요. 한 번에 세제, 유연제, 지방 분해제가 다 들어있어서 정말 간편해요. 세탁력도 정말 좋아서 지방 얼룩이나 땀냄새도 완벽히 제거해줘요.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서 가족 모두에게 안전해요. 대용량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플라스틱 용기에 담겨 있어서 보관도 편리해요. 향도 상쾌하고 오래 유지돼요. 바쁜 현대인들에게 완벽한 세제 맘스럽 울트라 캡슐 세제를 지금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탐사 6배 고농축 캡슐 세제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이 제품은 세탁세제로서 세척력이 우수하고 섬유 보호까지 해줘서 옷을 오래 입는데 도움을 줍니다. 캡슐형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세탁 전 세제양을 계량할 필요가 없어요. 물에 잘 녹아서 세탁 효과도 좋고 피부 자극 테스트도 통과한 안전한 제품이에요. 지퍼백으로 보관이 편리하고 향도 은은하게 좋아요. 세탁력, 편리성, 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탐사 6배 고농축 캡슐 세제 한번 사용하면 계속 사용하고 싶어지는 제품이에요. 함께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엘모트 퍼펙트 올인원 캡슐 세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세탁세제로서 강력한 세척력과 상쾌한 향이 특징이에요. 캡슐 형태로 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세탁기 주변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또한 7가지 효소가 함유되어 세탁력이 우수하며 유해성분 불검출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향기도 오래 유지되어 옷을 세탁한 후에도 상쾌한 향을 느낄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세제통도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어 재활용이 가능하고 사용하기도 편리해요. 엘모트 퍼펙트 올인원 캡슐 세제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